친구들이랑, 섹스박물관, 구경 갑니다. 어? 아? 아, 줄도 이제 팔아서, 이제, 동안 하는 거. 사람? 오, <laughs> 한국 사람? 오, 한국 사람. 한국 아니 태. 아, 오케이. 아, 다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라고. 오, 이거. <laughs> 핑크. 아, 이거 내가 저 그때 뽑은 거야. 이거 한 살까? 근데 이건 잘 쓰고 싶잖아. 아니, 언니 줄까? 가방이. 오. 안지. 안녕하세요. 안녕. 코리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미 준비 됐어요 오우 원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핑크 안 좋아요 아 핑크 안 좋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하나 사 근데 아. 강, 강아지 이거 제가 좋아해요 어, 이거 줄게요 그러면 아이 귀엽고 이스 이거 어, 어디, 어디 샀어요? 어. 아 줄게요 쇼핑. 선물 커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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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선물 선물. 유, 어, 그래도 저... 괜찮아요 그냥. 아 착하다. 아, 착. 한국 사람이죠? 아니요 태국 저, 사람. 전 태국 사람인데 아. 한국 여자. 어떻게 <laughs> 어떻게 말 잘해 그런. 말 잘하는데 유튜브야. 남자친구 있어요? 혹시? 네 있어요. 결혼했어요? 아 결혼 아니요. 아 결혼 안 하고 남자친구는 있고. 네 남친 아, 있어요. 결혼. 지금 몇 살인데요? 스물 하나. <laughs> 아 정말? 몇 네. 살이에요? 저 31살 나 31살 3 1 3 1 원. 아 별로 차이는 안 나는데 남친가 있으니까 안 되겠다 아. 안녕 <웃음> 네 <웃음> 이거 이거 살려 거예요 이거 말이 하라 해 20백 20백? 아니 이아2 0백2 0 0 2 0백2 0은 이 어, 어, I'm from France. <laughs> 통로. 어, 어, 아, 핑크, 핑크, 핑크. 아, 핑크. 통로니까. 통로. 통로 oh, 여기가 항상 엄청 많 여기 통로가 많네. 어디야? 여기 통로? 이거 통로야 통로. 아. 아. <laughs> 아, 나 너무 슬퍼요. 아, 정말 슬퍼. 나 어떡해. <Okay. 웃음> 안, 이것도 안 받고. c 인 a n g e 네, No, he's still good. Huh? My boy is good. He's good. Uh boyfriend good? Yeah, yeah. Mm. Wouldn't we to a club today? Yeah. What? Club. Club? Club, club, yes. Club? Don't club? drink. Oh, really? Don't drink? Don't drink. Oh, oh. just a little. Oh. Beer. From here, From don't drink. They don't drink? Oh, it's a Don't drink. Why people like this? 아, uh, yeah. my friends go 빈티지 분이 아, 빈티지. 빈티지 나이트 마켓. 빈티지 나이트 마켓. 빈티나이2 아, 빈티지 21. 오. Oh. 18, 18, I, uh. 19. 오. 오케이. 기이 라이 라이. 라이. 어, 그 유튜브 채널 뭐예요? 어, 어게인 텐파이 t 스타그 c a 케이 k 스 y this c a 안하지만 팔 e 우 해야지 나도 팔로우 해 n boyfriend. <laughs> maybe, maybe, o o o y o a o k 돈 있어요? 돈 있어요 oh, oh, 얼마나 있어요? 돈 많아요 아우 oh. 돈 많아요 오, <laughs> 거 <What? 웃음> oh. oh. 돈! But 많아요 이렇게 목소리 싫어요 If you are his b r t h You want birth. Korean To go to Korea Together Korea? 오케이? Mm. Okay? Good choice Good a choice 오케이 okay. 이렇게, 이렇게 핸드폰을 꺼내서 계좌 인증을 해줘 계좌 인증. 오 이렇게. 잘해요 잘해요. 뱅커 뱅커 카운트. 이게 제일 좋은 거야. 스미나 이게 올라. I I use it every time I say. Oh. say uh, no, no, so no, no, no. Bye bye. 네, bye b y I'm happy. Bye bye. 와 내가 <그냥> 예쁘다면다 얌전히 <laughs> 아유 그때 뽑은 거 <laughs> 기억나지? 방콕에 와서 처음으로 놀러가는 미지엄섹스 카페에요 카페 아이 골목이 여기가 뭐가 있네 여기 아니야? 아. 원래 이 골목이었는데 섹스관과는 문을 닫았다고 하네요 가라오케, 일본 메이트 카페 이런 걸 봤더네. 1 시간에 450 밥, 90분에 1650 밥. 섹스 박물관은 문은 닫은 걸로. 한달 정도 되거든? 어, 이걸 봤더니. 사라져요, 사라지는 가게. 아, 제가 봤지. 아까 거기 가서 커피 사냐? <laughs> 그래. <laughs> 그래, 아, 거기? She's an a r m She's an army. 이노 코리안 아아원아아아아 얼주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얼주가 얼주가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주가너아 축하 적절하게게 한국말 언디서 배웠어요? 런 닝맨 <란니맨> 많이 봐고 <보고>, 닝맨, <란니맨> 그리고 그라마 그, 많이 봐요고 아, 네. 그리고 라닝 좋아요 맨라 닝맨, 라이맨라 닝맨, 라 닝맨, 라 닝맨, 라 닝맨, 라 닝맨, 데 나는 착한 거잖아 맨